너무 헐렁한 거 아이가?
아니야, 이거 땡기면 땡겨.
이거 안 땡겨지는데?
영어 회사원 같은데요?
아, 와, 나도 헬스장 하나 가고 싶다.
감사합니다.
아, 목에 차. 아니, 그렇지, 그렇지. 됐어. 벨트 하면 벨트 안 해야 돼.
이거요? 아, 네, 그냥 이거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서문시장 가가지고 사고 싶은 넥타이가 있어서 아침에 7시 반에 서문시장 가서 넥타이 사왔습니다. 대현이랑. 네. 생각보다 규모도 엄청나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et's hope that your bright smiles will all be 3, 2, 1. Please cut the ribbon.
Venue for all participants of the 2005 receiving terminal. Distinguished guests, now that we gather here.
Establishing natural gas as the key role in
천연가스 환상망에 수소를 혼입해서 최소의 비용으로.
아, 이제 에너지 회사들.
마이크 들려가지고 이걸 설명해 주신다 해가지고 어려운지 이해하려고.
종이 영수증보다는 전자 영수증을 선택하겠다 이런 다짐을 해주시는 공간인데요. 함께 약속해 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약속! 스캔을 하시면 소장에 가실 수가 있고요.
And South Korea is a very important partner to us.
One, two, three.
전국 곳곳에서 운영이 되고 공기량을 필요하다면 더 많이 확장을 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이죠. 그래서 전기를 더 편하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큰 특징을
기후위기 속에서 찾은 기회, 그린에너지, 수소.
물론 가스공사하고
일단 이렇게 정말 큰 행사에 저희가 이렇게 초대될 수 있어서 이런 행사를 있어서 큰 영광이고요. 이제 보면서 좀 이런 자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평일이고 낮이고 이제 여기 이제 어찌됐건 세계가스총회 입장을 해야 되는 건데 좀 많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좀 놀랐고 저희가 뭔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스스로의 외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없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수소차 준공식 그거 그리고 오늘 가스총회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감사드립니다.
아까 계속 투덜거렸는데 힘들다고.
이런 루머 이런 거 괜히 이런 거 얘기. 근데 지금 너무 좋아요. 이 사람들 만나고 한 달 만에 아 진짜 <laughs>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
이런 자리를 통해서 가스공사라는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회사와 교류를 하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저희에게도 되게 생소하지만 새로운 시간이었고 더불어서 이렇게 팬분들과 같이 미팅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되게 구단에게 감사하다고 느끼고요. 저희도 더 그만큼 책임감을 갖고 운동할 때 더 시합할 때 열심히 해야겠다고 팬들한테 그만큼 보답을 해야겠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고 저희 가스공사를 응원해주신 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년 시즌에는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다 서로 끈끈하게 뭉쳐가지고 좋은 성적 낼 테니까 항상 저희 곁에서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그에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에 연봉값 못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연봉값 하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저거 슛 던지는 거 5개 던지셔서 5개 다 넣으신 여자분 기억이 납니다. 저보다 슛이 좋더라고요. 이 먼 곳까지 뭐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깝지만 여기까지 저희들 선수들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구단 행사를 통해서 팬분들 더 많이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즌 돌아오는 시즌에 저희 선수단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또 비시즌 때 준비 잘 해가지고 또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 주시면 그때 또 돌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퇴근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네.
아, 저희 오랜만에 이런 행사 때문에 팬분들도 만나고 너무 좋은 자리였고요. 팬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가끔씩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시즌 준비 잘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세계 가스총회를 하는데 오늘 또 저희가 참여하게 됐는데 또 이 와중에 또 저희 팬분들도 너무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한 말씀 전하고요. 팬들과 같이 소통할 시간을 또 갖는 게 저희 선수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다음에 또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 몸 잘 만들어서 또 비시즌 때 좋은 훈련 열심히 해서 시즌 때 또 좋은 성적 내려고 열심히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도 퇴근하겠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친환경 에너지의 미래, 한국가스공사의 수소 사업에 관한 집계.
고생하셨습니다.
퇴근할게요.